수종 선택을 첫째 잘해야 된다. 그럼 수종 선택이 뭐냐? 시민들이 소비자가 좋아할 수 있는 수종을 선택해라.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인 수종이어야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시흥시 이 전체에서 기존 농민들이 생산하는 게 뭐가 많으냐? 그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거는 가급적 있긴 이때 경쟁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미나리가 많다. 그럼 미나리는 손대지 말아야 됩니다. 그 대신에 우리 조직에서는 미나리를 손 안 대는 대신에 미나리를 그 지역 주민이 생산하는 거는 팔아줄 수 있으면 같이 팔아줘요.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잘못 건드리면 적이 돼요. 동지로 만들으라는 얘기예요. 그럼 동지로 만드는데 내 손해볼 일이 없잖아요. 우리 조직이 활동하는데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라고 생각하면 고맙잖아요. 그지? 이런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같이 사는 방법. 그 다음에 지금 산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가급적 지금 현재 산 소유주가 내 앞으로 돼 있다. 나이가 70이다. 그러면 아들 명의로 임업 후계자를 신청하세요. 직계손은 임업 후계자가 돼요. 임업 후계자의 조건은 55세 미만인 자로서 산 규모는 옛날 평수로 여러분들이 알아좋도록 9,000평 이상이면 임업 후계자가 됩니다. 그러면 왜 임업 후계자가 하라느냐? 첫째, 그 산을 양도할 때 세금이 절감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임업 후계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면 정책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그런 조직이 뭉치면은 시에서도 도울 수 있는 명분이 생겨요. 이해 가십니까? 세금 절세가 되고 정책자금을 활용할 수 있고 시와 가까워질 수 있는, 시에서도 도와주고 싶어도 명분이 없으면 못 도와주잖아요. 그러면 요 세 가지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또 도움되는 게 큰 게 하나 있어요. 제일 큰 게 정보와 기술을 전수받을 수 있다는 거. 시대적인 변화에 여러분들보다도 전문 공무원들이 더 빠릅니다. 투자를 하는데 쭉 이제 어떤 나무를 심고 간격은 어떻게 심고 판매는 어떻게 하겠다 계획서가 수립되었다. 그럼 투자 규모를 적으세요. 예를 들면은 내가 돈이 예를 들면 지금 3억 있다.
1억도 많아요. 5천만 원만 투자를 하세요. 그럼 5천만 원 투자를 하는데 뭐는 얼마 뭐는 얼마 계획을 수립하세요. 제발. 엉망대지 말고 주먹구구식으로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손익분기점이 어느 정도 가서 되겠다. 다시 말하면 투자했는 금액과 이익 창출되는 게 몇 년 안에 되겠다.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권하고 싶은 거는 전부 5년 이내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3년 이내입니다. 지금 오늘 이 얘기 드리고는 수종들이. 그럼 3년 이후부터는